형아 이거 북마크 같이 못해?
그건 내가 저거 복구를 할게.
야, 교환하려니까 뭔 별의 모래가 그렇게 많이 들어. 2만씩 들어오건데?
그러니까 나도 그게 좀 싫어. 약았어. 그거 진화할 때 써야 되는데.
그니.
진화할 때래. 그 뭐냐, 강화할 때 써야 되는데. 결국엔 포켓몬고도 현질해야 돼.
아, 체육관이 가까이 있었으면 참 좋은데.
좋지.
50원씩 주더만.
어, 맞아.
또 막 그러면.
체육관 있으면 좋아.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. 뭐냐면 내가 실험을 해봤는데 내가 한번 예전에 상주를 내려갔단 말이야. 거기 아무도 안 와, 겨울에. 겨울에 아무도 안 오는데 내가 거기를 한 달 동안 체육관을 먹었거든? 안 줘. 어, 호영아 이거 꺼졌다.
꺼졌어?
어.
아니, 그거 화면 꺼진 거지.
아, 화면 꺼진 거야? 그럼 너 어떻게 나 보고 하지?
호영 어떻게 보고 해 그러면?
아, 맞네.
들어갔다. 아.
그냥 대충 각도만 봐줘. 지금 녹화 중에 이따가 그냥 대충 봐줘.
오케이. 오케이. 들어왔다.
야, 박영재 오늘 날이네 날. 벌써 해트트릭 했네.
그런데 한 달 동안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한 달 정도면 아, 그래도 한 몇 천 원 벌 수 있을까 해가지고. 와. <laughs>
<laughs> 트릭인가?
한 달 동안 있는데 안 주더라.
아, 그게 빠져나와야지 돈 주는 거야?
아니, 싸워야 돼. 싸워서 계속 이겨야 돼. 그러니까 체육관이 계속 이제 유기적으로 계속 돌아야 되잖아. 싸움을 계속 걸어줘야 돼.
저분 예전에 증산에 그 수비 잘하시던 분 그분 같은데.
몰라? 나는 몰라.
그 사람이랑 느낌이 비슷한.
어우. 와.
야, 태희 한번 줘라.
아, 씨발, 나 이미 빠졌어. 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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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이. 아, 테이 좀.
어? 뭐가 터진 것 같은데?
풍선 터진 소리 나는데.
그니까.
잘령하고 하자. 사람 보자, 사람, 사람. 왼발이야, 왼발, 왼발.
아, 저분 왼발잡이야?
뒤에 한 명, 뒤에 둘.
뒤에 들어간다. 야, 벌려! 나와야지 우리.
영진이 그냥 거기 홀드. 민호야, 좀만 더 붙자. Nice. Nice take. 영재야, 뛰어야지. 왜 거기. 호영아, 가운데 잠깐 가지고.
저 영재 간다.
호영아.
테이 있다. 테이 있다. 테이 있다.
아, 김호띠!
아, 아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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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오늘 좋네.
<laughs>
많아, 많아, 많아. 도와줘야 돼, 도와줘야 돼.
Nice.
나이스.
Nice. 오.
오, 나이스 잉이요. 가운데 도와줘야지.
아, 아이고.
연계 좋았다, 연계 좋았다. 영대 백수. 빠졌구만. 뒤에 간다, 뒤에 간다. 가운데 한 명 채워주고, 가운데.
아,
아, 저 친구 스페셜 보고 왔네.
<laughs> 앙리 special.
나이스, 영재!
Nice.
마무리까지 해야 돼, 마무리까지 해야 돼. 아, 김호띠!
오! 와, 과연. 와. 와, 씨. 인혁이한테 막혔어.
야, 인형한테 안 되네.
<laughs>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냐.
왜 끝까지 안 해?
<laughs> 힘들어, 지침.
야, 영진이 이렇게 뛰는 거 오랜만인데.
들어가야지.
아, 좋다!
만화를 너무 많이 봤네. 근데 연기 진짜 좋았어. 영진이가 딱 거기서 딱 좋았는데.
야, 두 명이다. 영재 한 칸 내려와.
아, 힘들면 바꿔도 돼.
쌩쌩한데 오늘?
방금 전에 힘들다고 너 나온 거 아니었어?
나? 나 숨이 아직.
아, 나 슛!
야, 닿지 않았어? 안 닿았나?
다찌 마을이?
응. 글쎄, 아주 그냥 막 던져 그냥.
하나 걸리는 거지.
<laughs>
온다, 온다.
영재가 가지고 나이스. 호영아 좀만 더 내려가자. 간다, 붙는다. 여기
민호 있다.
한 명 일로 와. 영재야, 영재야.
아이고야, 힘 약했다. 가야돼, 가야돼, 가야돼. 진성, 아이 나이스, 나이스. 잘했어, 잘했어. 진성이 나이스, 잘했어. 어야, 발 조심해라.
오,
무릎이래. 뭐냐, 발목 조심해.
나이스 진성. 나이스 호영. 거기서 홀드. 좋다. 거기서 홀드 호영.
나이스. 아이고,
아, 호영이가 저런 걸 잘해. 타이밍 뺏는 거.
아이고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몇 분 남았어?
4분?
4분 30.
몸을 제대로 안 풀었구만.
호랩이라서.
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여기야, 다시 여기 한 명.
영진 있다.
호영이, 호영아, 호영이.
아이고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나이스 테이.
뒤에 간다. 어허,
어허.
아, 이거 모래먼지야, 이거?
와우. 야, 물 한번 뿌리자. 물 뿌려도 돼. 여기 호수 있어. 아저씨들 그때 여기 물 뿌리더라.
물 한번 뿌려야겠다, 이거는. 여기 잔디, 아, 이게 재개발하는 거라서 안 할라나?
그치, 아이고.
아씨, 아, 모기, 미친, 모기.
내려야 돼, 내려야 돼.
아, 모기 개새끼들. 아, 잘 때렸다. 나이스, 나이스, 잘 때렸다, 잘 때렸다. 아, 따가워. 아이고, 괜찮아, 괜찮아. 아씨, 미친 모기들.
김태희 씨가 그 생각했다. 내가 오버랩해서 가지고 있는.
잠깐만, 이거 들고 있어봐. 아, 물 한 잔 먹어라.
민야, 거기 가서 붙어 있으면 안 되지. 오늘 리순신 이거.
<laughs> 똑같아. 아, 벌써 두 방 물렸어. 쏴버려.
아, 뭐야.
아이고, 고양 발 조심해라.
앞에 안 막아. 오케이. 아,
오, 나이스. 와.
이제 30초.
잠깐만, 사장님한테 물어봐야겠다. 물 좀.
이제 막공. 끝.